파래 새우전. 오늘은 파래 새우전을 할 건데요. 간단한 재료로 할 수 있어요. 당근, 양파, 주먹보다 조금 작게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파래 요만큼, 그리고 새우. 이 재료를 전부 다 다져서 한 군데에 모아주세요. 그럼 다지러 가볼게요. 이렇게 모든 재료를 다져왔고요. 여기에 이제 계란 2개를 넣어줄 거예요. 이걸 넣어서 팍 휘저어주세요. 이렇게 맛있는 반죽이 완성됐고요. 이거를 이렇게 한 수저씩 떠서 팬에 구우면 요리는 끝이에요. 이제 구우러 가볼게요. 짠! 이렇게 맛있는 요리가 뚝딱 완성됐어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맛있는 식사하세요.